국힘 지지율이 급락했습니다. 갤럽처럼 오 퍼센트 가까이 빠졌는데 여론조사 곳에서는 사실 탄핵 문항과 같은 윤석열의 군 통수권 복귀에 대한 문항도 압도적으로 반대가 높은데 이런 부분 때문에 지면 일면보다 더 중요하다는 모바일 일면 메인의 조선일보가 이 기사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뒤에서는 이재명 대표께서 왜 준비된 대통령인지 제대로 보고드립니다. 먼저 조선일보는 이재명 대표의 최근 행보에 대해 이 대표의 최근 전략은 세금 이슈에 민감한 여당 성향의 중도표 공략에 맞춰져 있다. 서울 한강벨트의 부동산 민심을 겨냥해 상속세를 완화하고 월급쟁이 중산층을 겨냥해 근로소득세를 개편하자고 주장한 게 대표적이다라며 연일 중도보수 정당론을 설파해 당 이미지도 바꾸는 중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당이 최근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자며 광장의 여론에 올라타자 민주당은 기존 보수 유권자 중 취약한 고리를 공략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관련해서 민주당 원내 지도부 관계자는 지난 대선은 부동산 때문에 졌다며 세금 문제로 떠난 이들은 우리가 다시 잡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즉 근로소득세 개편을 꺼낸 것도 비슷한 이유입니다. 당내에서는 상속세나 근로소득세 개편으로 영향을 받는 계층이 주로 수도권 중산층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네, 조선이 떨리나 보군요. 관련해서 적폐들도 놀라게 하고 지지층도 그의 지도력에 놀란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
세상은 뭐 누구 편, 보수든 진보든 이런 거 따질 것 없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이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 사회의 갈등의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가 불합리성이죠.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면 우리가 호주의 워킹 홀리데이를 많이 간다고 하는데 거기는 똑같은 일을 해도 알바에 대해서 더 많은 임금을 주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일하는 사람들이 훨씬 이익이라는 겁니다. 그게 상식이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반대예요. 똑같은 현장에서 똑같은 조건으로 똑같은 시간을 똑같은 효용을 내면서 일하는데 안정적으로 고용되지 않았다는 이유로 비정규직이라는 이유로 보통 정규직의 한 육십 퍼센트 선밖에 보수를 안 준다는 건 아닙니까? 이거 황당하지 않나요? 이 불합리의 그 자체죠. 근데 이런 문제들이 사실은 엄청난 많은 문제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반드시 정규직이 돼야 돼요. 정규직이라는 이유로 더 많은 보수를 지급하니까 당연히 그렇게 경쟁이 치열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용자들 입장에서도 반대로 절대로 정규직으로 뽑지 않으려고 해요. 고용 불안정의 원인이 되죠. 이상하죠. 모두에게 불행한 결과를 빚습니다. 노동자에게도 사용자에게도. 이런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죠. 그리고 특정 소수만이 이익을 보는 이상한 시스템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중간 착취 금지라고 하는 게 중간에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그냥 소개만 해주고 엄청나게 중간에서 많이 보수를 받 떼어가요. 저는 이런 상식을 회복하는 게 우리 사회의 제일 큰 과제라고 생각해요. 또 한 가지는 제가 요새 사용자들을 많이 만나는데 제가 그분들한테 자주 그 얘기를 해요. 소위 글로벌 경쟁을 하는데 노동시간 늘리고 소위 임금 좀 떼먹고 심야수당 뭐 주말수당 안 주고 그런 데서 이익 봐가지고 국제 경쟁이 됩니까?
네, 공감합니다. 정말 준비된 대통령이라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선제 조건이라 할 수 있는 윤석열 탄핵 심판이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대통령 파면 선고가 나면 곧바로 육십 일 안에 대선을 치러야 합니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윤과의 관계를 끊지 않고서는 선거를 제대로 치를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을 걱정해서가 아니라 여당인 국민의힘이 탄핵당한 대통령을 계속 안고 간다는 건 사실상 탄핵 반대 기류에 편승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국민의힘은 물론 우리나라 전체가 그간 묵은 과제를 털고 새롭게 출발할 수가 없게 됩니다. 얼마나 빨리 윤석열과 헤어지느냐가 국민의힘은 물론 보수진영 전체 그리고 우리 국민들에게도 이로울 것입니다. 내일 윤석열의 빠른 파면 선고일이 나오길 간절하게 바라며 언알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